오늘 제가 퇴근을 좀 서둘러서 했어요. 짬낚 가려고요. 짬낚. 자, 출발하기 전에 제가 사용하는 벤볼릭 방향제입니다. 이렇게 떼서 열립니다. 여기 열리는데 이 방향제를 한 방울, 두 방울, 저는 두 방울 정도만 흘려줬어요. 여기 보시면 요 석고, 요 안에 석고 코인이 보이시죠? 여기에 오일이 스며들어요. 자, 보시면 석고 코인에 지금 스며들었죠? 이게 스며들었을 때 뚜껑을 다시 닫아주시고 발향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완전히 이렇게 지금 완전히 닫혀버렸어요. 요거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조금씩 열립니다. 향이 진한 걸 싫어하기 때문에 살짝만 열어서, 여기 뒤엔 자석이에요. 원래 있던데 딱 붙이면 됩니다. 뚜껑을 여닫아서 발향 강도도 조절이 되니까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개월 좀 넘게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비염이 있어서 향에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여자분들 향수라든지 화장품 냄새가 진하면 제가 비염이 바로 터져가지고 콧물이 막 나는데, 향이 은은해서 저 같은 예민한 분들한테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너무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고, 차에 설치했을 때 튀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저 앞에 여기 설치가 되어 있는데 잘 모르겠죠? 어디에 방향제가 설치되어 있는지. 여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하고 있으니까 저처럼 비염으로 코가 예민하신 분들 추천드릴게요. 본인이 구입한 향이 마음에 안 들면 백 퍼센트 교환이나 환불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부담없이 구매해 보시는 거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제 고정 댓글에 글 올려놓을 테니까 고정 댓글 확인해 주세요. 아, 오늘 머리 이발했는데 <laughs> 너무 짧게 잘랐나? <laughs> 가는 길에 편의점에서 김밥하고 샌드위치 하나 샀어요. 지난번에 낚시했던 곳으로 차크닉 나왔습니다. 퇴근을 조금 서둘러 가지고 퇴근 시간 되자마자 얼른 뛰어서 어, 집으로 가가지고 차 끌고서는 바닷가에 나왔어요. 오늘 낮에 무척 더웠거든요. 근데 지금 음, 되게 선선하고 바람도 많이 불고 좋습니다.
편의점에서 김밥하고 샌드위치 사왔거든요. 그거 먹으면서 잠깐 쉬다가 들어가도록 할게요. 물이 많이 빠져있네요. 물때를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되나? 지금 저쪽에 낚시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시네요. 와, 그림이다 그림이야. 저게 나였어야 되는데. <laughs> 저는 화장실에 잠깐 갔다가 차 세팅 좀 하고 낚시 준비해 볼게요. 간단하게 세팅은 끝냈고요. 요 주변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아, 오늘은 선선하고 좋네요. 해 지니까 무척 선선하고 바닷가라 그런지 바람이 많이 불어요. 저쪽으로 좀 걸어가 볼게요. 잠깐. 야봐. 자기야. 바닷가라 그런가 고양이들이 참 많네요. 저기도 있고. 어, 쟤는 다리가 하나 없어. 아이고. 아이고, 이 녀석이 다리 없는 애 공격하려고. 어, 저, 저 친구는 다리가 없어요. 다리가 하나 없어. 자기야, 일로와. 어휴. 자기야. 이 친구는 다리가 없는데 다른 고양이들에 비해서 제일 깨끗해. 저기 고양이들이 있는데 쟤네들은 좀 꾸질꾸질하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굉장히 깨끗하네요. 일로와. 어, 깡패들이 와요. 얘네들은 깡패야.
일로와. 오. 이 친구가 지켜주는 것 같은데요. 뭐야, 무슨 관계야 너희들. 알았어, 아저씨 갈게. 요런 곳에 미처 빠져나가지 못한 물고기들이 남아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런 작은 웅덩이에. 어, 여기 새우도 있네요, 새우. 자, 새우예요. 야, 어이구. <laughs> 다시 들어갔습니다. 작은 꽃게. 물어봐. <laughs> 바다입니다, 여러분. 바다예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뿅. <laughs> 완전히 <laughs> 애국가가 자동으로 나오네. 국가대표도 아닌데. 저쪽에서 낚시를 하면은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좀 바람이 세긴 세요. 바람이 좀 있어. 낚시하시는 분이 있나 싶어서 와봤는데 낚시하는 분들은 아무도 안 계시네요. 저 아래 내려가서 낚시를 해볼 생각이에요. 저쪽으로 내려가서 물이 많이 빠졌는데 이쪽에서는 그래도 망둥어 낚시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낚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잡았습니다. 오, 볼락입니다. 볼락. 오, 찔리지 않게 조심해야지. 장갑을 하나 가져올걸. 아, 아, 나 망둥어 잡으러 왔는데 왜, 왜 얘가 잡히죠 이거? 찔릴 것 같아요. 한수했습니다, 여러분. 얘는 놔줘도 죽을 것 같아가지고 가져갈게요. 가져가서 손질해서 튀겨 먹어야겠어요. 여러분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 물이 얕은가 봐요. 사람이 걸어다니면서 뭘 잡고 있어 저기서. 사람이 걸어다녀요. <laughs> 낚시하고 있는데 물속에서. 진짜 첫, 첫 끝발이 개끝발인가 봐요. 아우, 접고 가겠습니다.
볼락 한 마리 잡았는데 오다가 고양이들 있어가지고 한 마리 그거 잡아가지고 놔주려고 했는데 그, 그 녀석이 바늘을 깊게 삼켰어요. 조그만 거 한 마리 집에 가기, 가져가기도 뭐하고 해서 고양이 좋습니다. 주니까 눈치 보다가 <laughs> 얼른 물고 가더라고요. 오늘 낚시하면서 느꼈습니다. 나는 참 부족한 녀석이구나. 항상 뭐 그런 식으로 크게 개의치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했었는데 아까 해가 딱 떨어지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준비 없이 즉흥적으로 나 이래도 되는 건가? 어, 맞다. 나 이거 비비비 가져왔는데 물 됐네. 깜빡했네. 아. 아. 물때를 못 맞힌 것부터가 어리숙했죠, 제가. 음. 김밥이 차가운데 배가 고파서 그런가 <clears throat> 맛있네요, 그래도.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왜 그래? 아, 샌드위치도 싸왔는데 아, 못 먹겠어요. 빨리 정리하고 그냥 들어가서 찬물로 샤워 한번 하고 그러고 먹던가. 지금은 못 먹겠네요. 오늘은 여기서 정리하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